혹시 이런 마음 요즘 자주 느끼지 않으십니까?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해가는 것 같고 사람들의 말과 행동이 점점 거칠어지고 이 세상이 어디로 가는 걸까 하고 조용히 한숨이 나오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날 사람은 바로 그런 시대 한가운데를 걸어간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전혀 다른 선택을 하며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 길을 묵묵히 걸었던 사람. 그의 이름은 노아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상상조차 하지 못하던 홍수의 심판을 경고했고 배를 본 적도 없는 사람들 앞에서 거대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매일 그를 비웃었습니다. 1년, 10년, 100년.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와 비웃음 속에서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홍수를 대비한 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깊이 공감할 만한 외로움, 기다림, 그리고 끝까지 붙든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노아가 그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무엇일지 지금부터 함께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무너지기 직전의 시대.
노아가 살던 시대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전혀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의 묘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마음이 서늘해질 만큼 닮아 있습니다. 창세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들의 기준은 흐려졌고 폭력과 거짓이 일상이 되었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잠시 우리 주변을 돌아볼까요? 뉴스를 켜면 들려오는 이야기들, SNS에 넘쳐나는 거친 말들, 거리에서 마주치는 무관심한 눈빛들. 노아의 시대가 그렇게 멀리 있는 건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시대 속에서 노아는 눈에 띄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노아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여기서 완전하다는 말은 흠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노아 역시 연약한 사람이었고 실수와 한계를 가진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그 선택이 그를 특별하게 만들었고 동시에 그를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모두가 한 방향으로 걸어가는데 여러분만 반대 방향으로 걷는 모습을요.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손가락질합니다. 수군댑니다. 저 사람 왜 저래? 머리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노아는 매일 그런 시선을 견뎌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어떤 방향으로 가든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선택한 한 사람. 그것이 노아였습니다.
하나님의 아픈 마음.
어느 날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사람을 창조한 것을 후회하노라. 내 마음이 아프다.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저는 멈춰 서게 됩니다. 하나님이 후회하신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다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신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하지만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놀라운 진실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아픔을 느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너질 때 우리보다 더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지금 힘드십니까? 세상이 너무 차갑게 느껴지십니까? 그 마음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분도 같은 마음이셨거든요. 당신이 만든 세상이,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서로를 미워하고 상처 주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도 찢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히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노아가 있었거든요. 한 사람, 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은 희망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어둡다고 느껴질 때 여러분이 그 작은 빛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노아처럼 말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명령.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구체적인 지시를 내리십니다. 내가 땅 위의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리니 너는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라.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으로 하라. 현대 단위로 환산하면 길이 약 135m, 너비 22m, 높이 13m입니다.
축구장만 한 크기의 거대한 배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이었는지 아시나요? 그때까지 사람들은 비라는 것을 지금처럼 경험해 보지 못했습니다. 홍수라는 개념조차 낯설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대한 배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님, 홍수가 뭔데요? 제가 제대로 들은 게 맞나요? 왜 바다도 없는 이곳에 배를 만들어야 하나요? 하지만 노아는 묻지 않습니다. 왜요? 언제요? 정말 그렇게 될까요? 성경은 단순하게 기록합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의 믿음은 말로 증명된 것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는 시작했습니다. 나무를 구하고 설계를 하고 톱질을 하고 망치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내게 생길까? 왜 이렇게 힘들까? 답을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한 걸음씩 나아갈 때 나중에 보면 다 의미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외로운 순종.
방주를 만드는 시간은 짧지 않았습니다. 해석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지만 최소 75년에서 120년이 걸렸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20년입니다. 여러분, 이 숫자가 얼마나 긴 세월인지 느껴지십니까? 요즘 사람들은 3개월만 노력해도 결과가 안 보이면 포기합니다. 1년, 2년 해봐도 안 되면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노아는 120년을 견뎠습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노아는 같은 자리에 서서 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나무를 자르고 못을 박고 규격에 맞춰 배를 세워가는 일. 오늘도 내일도 눈에 보이는 변화 하나 없어도 그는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 모습은 사람들의 눈에 얼마나 어리석어 보였을까요? 저기 노아 좀 봐. 오늘도 배를 짓고 있네. 비 온다더니 뭐야? 이렇게 맑기만 한데. 저 나이에 무슨 헛수고람. 처음에는 궁금해서 지켜보던 사람들도 하나둘 그를 비웃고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매일 아침 일어나서 방주를 지으러 가는데 사람들이 비웃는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아이들까지 손가락질하며 놀려댑니다. 미친 사람이다. 저 영감쟁이 좀 봐. 노아도 사람이었습니다. 그 말들이 들렸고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 이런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내가 정말 제대로 듣긴 한 걸까? 혹시 내가 착각한 건 아닐까? 하지만 다음날 아침이 되면 그는 다시 방주로 갔습니다. 톱을 들고 망치를 들고 묵묵히 일을 계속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평생 성실히 일해왔지만 눈에 띄는 보상은 없고 옳다고 믿고 살아왔지만 세상은 알아주지 않고 때로는 손해만 보는 것 같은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한 가지 이유로 오늘을 살아온 우리의 모습 말입니다. 노아는 그 외로움을 120년 동안 견뎠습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가족을 살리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노아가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가족이 있었습니다. 아내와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 그리고 며느리들. 그들도 아버지를 믿고 함께 방주를 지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비웃는 일을 가족이 함께한 것입니다. 노아의 아내는 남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들들은 아버지를 미쳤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들도 시아버지의 믿음을 존중했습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가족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때를 정하십니다. 너와 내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노아는 자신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내와 아들들, 그리고 며느리들까지 모두 함께 방주에 들어갑니다. 이 장면은 참 따뜻합니다. 노아의 믿음은 그 개인에서 끝나지 않고 가정을 살리는 믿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각 종류대로 동물들을 방주로 이끄십니다. 정결한 짐승 7쌍씩, 부정한 짐승 한 쌍씩, 그리고 공중의 새도 7쌍씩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고 비가 내리다.
모든 준비가 끝났을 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셨더라. 노아가 문을 닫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닫으셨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구원의 문을 여는 것도 닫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7일 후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에게 낯선 장면이었을 것입니다. 뭐야, 이게 뭐야? 하늘에서 물이 떨어지네. 하지만 비는 점점 강해졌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40일 밤낮으로 비가 쏟아졌습니다. 동시에 땅 밑에 깊은 샘들이 터져 올라왔습니다. 세상이 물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방주의 문은 열리지 않았죠. 하나님이 친히 문을 닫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아려옵니다. 너무 늦어버린 후회, 너무 늦어버린 깨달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그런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그 사람 말을 들을 걸, 그때 용기를 낼 걸 하고 후회하는 순간들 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직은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주어진 오늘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여전히 문이 열려 있는 날입니다.
방주 안에서 기다리는 시간.
물은 땅을 완전히 덮었습니다. 가장 높은 산보다 15규빗, 약 7m 더 높이 찼습니다. 세상의 모든 생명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방주 안은 안전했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동물들은 방주 안에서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성경의 날짜, 기록을 따라가 보면 그 시간은 1년이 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긴 시간, 방주 안에서의 시간은 결코 낭만적이지 않았습니다. 좁은 공간, 수많은 동물들, 끝이 보이지 않는 흔들림. 무엇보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방주 안은 어땠을까요? 창문 하나로만 세상을 볼 수 있었고 사방이 물로 둘러싸여 있었을 것입니다.
흔들리는 배 안에서 동물 냄새를 맡으며 매일 같은 공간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지루했을 것입니다. 불안했을 것입니다. 언제쯤 끝날까? 매일 궁금했을 것입니다. 노아는 그 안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고, 이제는 기다릴 수밖에 없는 시간. 기도는 했지만 아직 응답은 없고, 문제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고, 하루하루가 같은 것처럼 느껴지는 시간 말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방주 같은 시간들이 있습니다. 답답하고 갇혀 있는 것 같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시간들입니다. 실직의 기간, 병상의 시간, 관계의 단절, 마음의 우울함. 그 안에서 우리는 문을 두드리며 외칩니다. 언제쯤이면 끝날까요? 언제쯤이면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노아는 그 시간을 견뎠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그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중요한 한 문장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기억하사. 노아가 하나님을 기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기다리는 사람에게 주는 가장 큰 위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을 때 사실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기억하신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위로인지 아십니까? 세상이 여러분을 잊어도, 사람들이 여러분을 외면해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십니다.
새로운 시작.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하시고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시자 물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큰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들이 닫히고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그쳤습니다. 그러나 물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아주 천천히 줄어들었습니다. 150일이 지나서야 방주는 아라랏 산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노아는 아직 방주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땅은 여전히 젖어 있었고 기다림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노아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까마귀를 보내고 비둘기를 보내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첫 번째 비둘기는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온 지면에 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아는 손을 내밀어 비둘기를 방주 안으로 들였습니다. 7일을 더 기다린 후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습니다. 이번에는 저녁 때에 비둘기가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있었습니다. 생명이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희망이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 7일을 기다린 후 비둘기를 내보냈을 때 비둘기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밖에 살 곳이 생긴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라. 노아가 방주 문을 열고 나왔을 때 세상은 완전히 새로워져 있었습니다. 깨끗해진 땅, 맑은 하늘, 신선한 공기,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무지개의 약속.
노아가 처음으로 한 일은 집을 짓거나 새 출발을 계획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땅 위에서 노아는 감사부터 올려드립니다. 자기가 살아남은 것, 가족이 보호받은 것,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으시고 언약을 세우십니다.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고 하늘에 무지개를 두어 약속의 증표로 삼으셨습니다.
노아가 우리에게 주는 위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노아의 이야기를 조금 길게 천천히 함께 걸어왔습니다. 노아의 삶을 따라오다 보면 한 가지 마음이 계속 떠오릅니다. 그의 인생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서 오랜 시간을 홀로 버텨야 했고 사람들의 조롱과 의심 속에서도 같은 일을 반복해야 했던 삶이었습니다. 노아의 외로움은 하루 이틀의 외로움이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어진 고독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외로움이 그의 인생의 끝은 아니었습니다.
비가 그치고 물이 빠지듯이 그의 어둠에도 끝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늦게 왔지만 분명히 찾아왔습니다. 노아 한 사람의 믿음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한 사람의 선택으로 8명의 생명이 지켜졌고 그 8명을 통해 인류의 역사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한 사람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조용히 빛이 되는 한 사람 말입니다. 방주 안에서의 시간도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노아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아무 변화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날들, 기도에도 답이 없는 것 같은 시간, 내가 잊힌 것은 아닐까? 두려움이 찾아오는 밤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노아를 기억하셨다고 말입니다. 사람들이 잊어도 세상이 외면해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아는 모든 것을 이해하고 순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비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시대에 한 번도 본 적 없는 방주를 지었습니다. 이해보다 앞선 것은 순종이었고 확신보다 앞선 것은 신뢰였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왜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하는지 알 수 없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씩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갈 때 뒤돌아보면 그 모든 시간이 의미 없는 시간은 아니었음을 알게 됩니다. 노아에게 중요한 것은 결과보다 과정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같은 자리에 서서 묵묵히 나무를 다듬던 그 시간들, 아무도 박수쳐주지 않았던 그날들이 결국 방주를 완성시켰습니다. 기다림에도 때가 있었습니다. 노아는 조급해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며 한번 보내고 기다리고 다시 보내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나오라고 말입니다. 방주에서 나와 노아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불평도 원망도 아닌 감사였습니다. 그 감사 위에 하나님은 약속을 더하셨고 하늘에 무지개를 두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노아의 이야기는 특별한 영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상을 바꾸겠다고 나선 사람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선택했고 오늘 하루를 성실히 살아냈을 뿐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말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노아처럼 견뎌야 하는 하루였나요? 지금의 시간이 의미 없어 보이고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의심이 드시나요? 그럴 때 노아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노아처럼 묵묵히 나무를 다듬듯이 오늘 주어진 하루를 충실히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어느 날 문이 열릴 것입니다. 무지개가 뜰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조용히 자기 자리에서 믿음을 지켜오신 여러분, 세상이 어디로 가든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선택하신 여러분, 하나님은 그 삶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여실 것입니다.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방주가 완성될 그날까지 시니어앤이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니어엔.